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테슬라발 가격 인하 전기차 치킨게임 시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했습니다. 이 가격 인하의 가장 큰 원인은 제가 보기로는 지금 IRA의 법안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 보조금을 전부 다 지원을 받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했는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욕을 얻어먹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분석하고, 그리고 IRA 법안에 대해서 지금 적용을 받는데 이 부분은 조금 너무 기니까 이것은 따로 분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계 최대 전기차 기업이죠. 테슬라가 미국에서 신차 가격을 최대 20%가량, 여기서 20%가량이라는 것은 지금 IRA에 지금 적용을 받고 최대 7,500달러의 가격 할인을 받는데 이것을 다 적용받기 위해서 이렇게 인하를 하면서 글로벌 자동차 시장이 혼돈에 빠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만 가격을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가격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이게 큰 혼란에 빠지게 했고 중국도 긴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테슬라가 기존 소비자의 불만에도 불구하고 고가 전략을 수정을 하면서 시장 지배력을 더욱더 공고히 할 것이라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낮은 수익률로 가격 인하 여력이 크지 않은 글로벌 완성차 기업에는 비상이 걸렸는데, 그러나 글로벌 완성차 업계 같은 경우는 아직도 내연 자동차가 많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영향을 받는 것은 전기차 기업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완성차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격 인하 경쟁에 뛰어드는 전기차 치킨 게임이 펼쳐질 것이란 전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완성차 업계가 뛰어들지 않는 분위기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완성차 기업들, 그래서 GM, 포드 이런 기업들도 뛰어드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2035년까지 전기차 완전 전기차 업체로 탈바꿈하려고 하는 이러한 업체들도 이제 테슬라가 선점하는 이 시장이 좀 두렵게 시작을 한 거죠. 여기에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샤오펑이 가격 인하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같은 경우는 지금 자동차 보조금, 전기차 보조금이 지금 사라진 상황에서 누가 선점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에서 전기차 시장 20% 가격 낮춘 테슬라라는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물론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주가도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 테슬라의 가격 인하 전쟁, 이것은 여전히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강하다라는 점이 간접적으로 확인되었다라는 분석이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가 13일 미국과 캐나다에서 최대 20% 가격 인하를 나선 뒤에 테슬라 차량 대부분이 $7,500의 세제 혜택을 주고 있는 IRA 수혜 대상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테슬라의 판매 수요가 크게 늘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테슬라발 전기차 가격이나 전기차 치킨게임 시작입니다. 세계 전기차 업계는 세계 최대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를 시작으로 전기 자동차 가격 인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지금 테슬라의 전기차 가격 인하, 이것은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한번 벌어졌었는데 보조금을 완전히 받게 하기 위한 그러한 노력이죠. 한국과 같은 경우는 이 보조금의 구간이 점점 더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더 이상의 가격 인하 정책은 없어요. 그러나 미국과 같은 경우는 더 보조금 인하가 보조 구간이 더 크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다 받겠다라는 것이죠. 테슬라는 지난 12월부터 중국, 한국, 유럽, 미국 등 전 세계 시장에서 전기차 가격을 인하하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고 있는 것은 지난 10일 한 번에 최대 20%, 약 1,600만 원을 내린 미국 시장입니다. 20%라는 것은 굉장한 가격 인하라는 거죠. 테슬라의 가격 인하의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은 수요 감소에 따른 판매 부진. 그래서 더 많은 다다익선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많이 팔아서 조금 이득을 벌더라도 더 많은 이득을 벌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테슬라는 미국 점유율이 2020년 79%에서 2022년에는 65%로 떨어진 것으로 추정이 되면서 현재 미국 시장에서의 위기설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는 이번 폭탄 세일로 판매 부진의 꼬리표를 떼어버리려 하고 있죠. 그들의 이번 전략은 순조롭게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투자자들도 폭탄 세일 이후에 테슬라의 판매량을 다른 완성차 업계의 전기차 판매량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베팅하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 현지 리서치 업체도 미국 자동차 재고는 지난달 말에 180만 대로 2021년 5월 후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테슬라 재고는 폭탄 할인 이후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라는 분석이죠. 지금 미국과 같은 경우는 글로벌 인플레이션, 특히 금리를 계속적으로 높이면서 자동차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전기차와 같은 경우는 일반 자동차보다 가격이 더 비싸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더 많았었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현재 폭탄 세일 이후에 더 팔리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전에 샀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불만이란 사실이죠. 이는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1경제일보에 따르면 중국에서는 테슬라의 주문량이 가격 인하 이후 일부 도시에는 전년 대비 500%가량 증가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테슬라의 공격적인 마케팅, 이것은 결국 주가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테슬라의 가격을 내린 바로 다음 날인 12일 글로벌 완성차 업계의 주가가 일제히 급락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가장 큰 경쟁자로 불리고 있는 제너럴 모터스, 포드의 주가는 전일 대비 각각 4.75%, 5.29% 하락했습니다. 스텔란티스는 마이너스 3.66%, 폭스바겐도 마이너스 3.49% 등 주가 시장에서 이들 완성차 업계들이 맥을 못 췄죠. 지금 여전히 내연 자동차가 판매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체적인 시장 흐름 자체가 전기차로 흐르기 때문이죠. 지난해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 2위로 추산되는 현대차와 기아차도 전기차 판매 둔화 우려로 주가가 각각 1.48%, 1.07%가 내렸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와 같은 경우는 전기차 판매 둔화가 그렇게 큰 영향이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IRA 법안에 의해서 지금 보조금 지급을 거의 못 받고 있기 때문이죠. 반면에 테슬라 주가는 가격 인하에 따른 이익 감소 우려에도 0.94% 하락에 그쳤습니다. 그러면 이 테슬라의 파격 할인 배경, 이것에 대해서 조금 알아봐야 되는데, 테슬라가 과감하게 가격을 낮출 수 있던 배경에 대해서는 17.2%에 달하는 영업이익률 덕분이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5%에서 10% 수준인 기존 완성차 업계에서는 쉽게 취하기 힘든 전략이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이번에 가격을 낮추면서 전기 보조금까지 받게 되면서 이것은 지금 테슬라에게 날개를 달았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반도체 등 여러 부품의 공급난이 심화되어 온 완성차들의 부품 공급난 해소를 지금 힘써왔죠. 그러나 인플레이션 영향이 오히려 완성차 업계의 부품난을 해소시켜준 상황입니다. 이는 생산의 정상화로 귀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부품난의 해소로 인해 생산의 정상화가 된 신차 판매 경쟁이 격화되는 상황이라 글로벌 완성차 업계들도 지금 테슬라의 이번 가격 할인에 대해서 그냥 두고 볼 수 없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겨우 정상화가 됐는데, 부품의 정상화가 됐는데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것이죠.
임은영 삼성증권 연구원도 배수의 진을 친 테슬라에 따라서 전통 완성차 업계들도 가격 경쟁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면서 현재는 가격 참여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상황을 주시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자동차 브랜드가 지금 가격 할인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특히 전기차 시장의 선점 기회를 놓치게 되면 추격이 쉽지 않는 만큼 마진을 포기하고 이러한 전기차 치킨 게임에 들어갈 것이라는 관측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통 완성차 업계와 테슬라의 또 다른 점은 구독 서비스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판매량이 늘면 늘수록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등 구독 서비스에 따른 수익이 커지는 구조를 갖고 있죠. 그래서 한번 팔면 그대로 끝이 되는 일반 자동차 회사는 달리 테슬라와 같은 경우는 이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부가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장점. 그래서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훨씬 더 이득이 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운행 대수가 많아질수록 자율주행을 구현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가 기하급수로 쌓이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을 가지고 모든 데이터가 테슬라로 들어오는데 이것을 가지고 테슬라는 향후 나오게 된 자동차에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자동차가 나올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는 것이죠. 자, 이번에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고무줄 가격 정책, 이것을 지적을 하고 있는데 이번 파격 할인으로 테슬라의 고무줄 가격 정책이 입방아에 오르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잘 팔리고 있을 때 계속적으로 가격을 올려왔었죠. 그런데 갑자기 떨어뜨리게 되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기존 자동차 업계는 고가 내구재인 자동차 가격을 단기간에 올리거나 내리지 않아왔죠. 차값을 쉽게 오르고 내리게 되면 브랜드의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이미 차량을 구매한 소비자의 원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이번에 테슬라의 가격이 내려가면서 중고차 업체들이 힘들게 됐습니다. 이전에 중고차 업체들은 이런 높은 테슬라의 가격 때문에 어느 정도 됐었는데 20% 가격이 떨어지면서 역전 현상이 일어나게 된 거죠. 이렇듯 테슬라는 가격 인하 이후 기존 소비자의 불만이 폭발했어요. 그래서 중고 자동차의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의 브랜드 가치 그리고 감가상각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업계에서도 이것을 비판하고 있고 중고차 업계에서 특히 많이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세일이 테슬라의 장기적으로 부메랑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번에 테슬라의 가격 하락이 오히려 테슬라에게 이득이 될 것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즉 브랜드 가치가 훼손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기존 투자자들은 테슬라가 애플처럼 두꺼운 팬층을 확보하고 고가 판매 전략을 고집하는 것을 환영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는 상황에 따라 거침없이 가격을 올리거나 내리고 있기 때문에 먼저 테슬라를 구매했던 고객들의 불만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실제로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번에 정책이 장기적으로 테슬라 브랜드의 수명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진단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브랜드 이미지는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테슬라의 가격의 하락, 이것은 또 다른 그 나비 효과를 나타냈는데 중국에서 전기차의 치킨게임이 시작을 됐다는 거죠. 중국에서 테슬라의 가격이 내려 판매량이 급증하게 되자 중국 전기차 업계가 따라서 가격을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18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샤오펑은 전날 웨이보의 공식 홈페이지에 최대 12.5%까지 가격을 인하한다라고 밝힌 것이죠. 지금 테슬라가 가격을 내린 것은 20%, 그리고 샤오펑은 12.5%, 어느 정도 따라갔다라는 거죠. 이것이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모두 다 영향을 받게 된다라고 보게 된다는 거죠. G3i의 기본형의 가격을 16만 8,900위안에서 14만 8,900위안으로 2만 위안 낮췄고 P7의 가격도 24만 9천 위안으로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다만 새로 출시한 G9의 모델의 가격은 변동이 없는 상황이죠. 테슬라의 전기차 가격 하락이 중국에서 전기차 치킨 게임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대 전기차 시장인 중국은 글로벌 업체와 중국 업체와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올해부터 전기차 보조금이 폐지되고 있는 등 중요한 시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연초부터 가격을 조정하면서 고객 유치에 나서는 형국이죠. 그래서 테슬라의 큰 그림, 미국 시장의 회복, 그리고 중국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물론 보조금을 받았지만 더 적게 보조금을 받았는데 이번에 모든 밑장을 다 까고 보조금 없이 경쟁을 벌이는 이러한 상황에서 테슬라가 선제적으로 선점했다라고 보게 된다라는 거죠. 테슬라는 지난해 중국 내 판매량이 2위로 떨어지자 지난 10월 모델 Y와 모델 3의 자동차의 가격을 한 번 인하한 후에 이달 6일에 추가로 두 번째로 인하한 것입니다. 화웨이가 중국 자동차 업체인 사이리스와 손잡고 만든 아이토도 최근 최대 3만 1000위안을 인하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전기차 1위에 오른 비야드는 오히려 가격을 올리며 고가 이미지를 풍기고 있다는 거죠. 비야드는 지난해 12월 31일 웨이보 계정을 통해 올해 1월 1일부터 공식적으로 관련 모델의 가격을 2,000에서 6,000위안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가격 인하의 약발은 전 세계적으로 제대로 먹히고 있죠. 테슬라는 가격 인하 이후 중국에서 판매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성신문에 따르면 중국 자오성은행 산하 자오인 국제 데이터의 자료를 인용해서 지난 9일부터 15일까지 테슬라의 중국 내 판매량이 12,654대로 작년 동기 대비 76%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중국 매체에서는 가격 인하 후 사흘 만에 중국 내 구매 주문이 3만 대를 넘어섰다라고 하면서 모델 Y의 출고 주기가 1주에서 4주에서 2주에서 5주가량, 1주가량 더 늘어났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주문량이 4배에서 5배 늘어났다는 뉴스도 나왔죠. 테슬라의 한 관계자는 가격 인하 후 주문이 늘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구체적인 수치를 밝힐 수 없다라고 말을 해서 이제 중국에서의 판매량 증가는 얼마인지는 아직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테슬라의 가격 인하로 샤오펑은 최근 큰 폭의 주가 하락을 겪었죠. 제프청 시티그룹 애널리스트는 샤오펑이 P7과 G7의 모델 판매가 힘들어질 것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샤오펑은 가격 인하라는 카드를 꺼낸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 테슬라의 분석은 지금 한 번 더 나와야 되는데, 지금 테슬라발 전기차 가격 치킨게임, 이것은 전세계 전기차 가격의 지각 변동을 한번 일으킬 것으로 보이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모든 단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한다. 이미 만들어진 가격 재고를 다 소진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했다, 다 떨어버리겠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테슬라의 가격 인하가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언제까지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